오늘 이제 이 영화를 볼 건데요. 당장 우리 모두가 이 영화를 봐야 된다고 할 만큼 극찬을 했습니다. 디카프리오가. 네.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각 나라에서 상영이 되는데 그 나라의 비건인 배우 중에 가장 인기가 있는 배우들이 나레이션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타이타닉의 여주인공이죠. 레슬리가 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임수정 님이 나레이션을 했습니다.
Environmental damage to species extinction.
Eating meat is huge for global.
Is because of the large surfaces of forests that have been destroyed in order to make room for pastures.
Cutting another acre and then another acre and then another acre for meat.
닭, 생선, 소, 돼지 등에게 먹이로 주어집니다.
Methyl mercury in fish is that everyone.
This is all we've got, this little blue miracle.
많은 과학자들이 육식을 줄이고 채식을 하라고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항상 빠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농약, 제초제, GMO라는 부분을 강조하지 않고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결과가 있냐면요. 유감스럽게도 대체육이라는 거를 하면 유럽 쪽에서는 대부분 오가닉이에요. 대체육이 유기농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대체육이 다 GMO로 나오고 있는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그런 거를 아무 거침없이 우리가 세뇌당하듯이 홍보를 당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홍보를 막 세뇌를 당하고 있는 겁니다. 실은 지구온난화 그리고 먹거리를 이야기하다 보면 그 부분을 무시하고 가면 안 되는 거죠. 진정으로 내가 지구온난화를 낮추고 그리고 많은 과학자들이 막 얘기하는 그런 탄소중립과 그리고 내 건강을 위해서 무언가를 결정 내려서 그 물건을 딱 샀는데 유감스럽게도 대한민국에서 현재는 많이 나오고 있는 그 대체육이 유기농이 아니라는 겁니다. GMO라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많은 대기업들이 들어와서 비건 관련된 제품을 내놓고 있는데 굉장히 사실 환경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 겁니다. 물론 그걸로 인해서 동물을 먹지 않는 것, 동물이 생존할 수 있는 거는 바뀔 수 있다라고 분명 할 수 있지만 지속 가능하지는 못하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대체육이 한국에서는 왜 유기농으로 만들어지지 않는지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선택을 지금부터 하셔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접점에 있거든요. 근본적으로 가면 농약, 제초제, 화학비료를 계속적으로 여기서 보신 것처럼 우리가 많은 그 약품 말고도 농약, 제초제, 화학비료가 흘러서 바로 바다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와, 바다에 또 얼마나 많은 약품과 쓰레기와 그리고 아직 땅에 묻혀있는 그 많은 농약, 제초제 얘네들이 다 거기로 갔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우리가 이 영화 그 이상으로 현실은 정말 더 심각함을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볼 때 우리 여기 이렇게 오늘 오신 많은 분들이 그런 관점에서 농약, 제초제, 화학비료가 있는 채식을 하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거, 그리고 또 우리가 비건 지향인 분들이 저는 사실 비건인 완벽한 다들 아시지만 이제 완벽한 비건보다 비건 지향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져야 되거든요. 여의도만한 곳이 없어지고 거기다가 지금 아보카도를 심고 있어요. 왜? 전혀 먹지 않던 대한민국 사람들이 채식을 하면서 비건 지향을 하시면서 너무 많이 먹고 있는 게 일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진정 지구 온난화를 낮추고 탄소 중립과 다양한 언어를 다 붙여서 비건 지향이야 라고 하는데 진정으로 그 앞부분에 다 있었던 거는 다 밟고 그냥 비건 지향만 폼을 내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이런 영화와 함께 좀 더 의식을 갖는다면 그런 부분일 것 같습니다. 다른 유럽이나 많은 나라에서와 다르게 우리나라는 대체육이 올가닉으로 진행되지 않는다는 거를 그냥 이 타이밍에 넘어가면 우리는 또 한 번 기업에게 우리의 모든 투표권을 넘기는 겁니다. 우리가 밥상을 지킬 수 있는 거는 대기업이 아니에요. 국가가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본 영상처럼 바뀌고 있거든요. 세상이 바뀌는 거예요. 나 하나 때문에. 나 하나 때문에 세상이 바뀔 거야 라고 하는데 나 하나 때문에 세상이 바뀝니다. 반드시 바뀌거든요. 특히 지금 대한민국 너무 중요할 때입니다. 제가 계속 대체육을 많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대체육이 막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그 방향으로 가는 건 맞지만 대한민국처럼 농약 제초제 수입 농산물에 GMO로 만드는 그런 대체육이 한국에서 퍼지고 있는 거는 막으셔야 됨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농약 제초제 화학비료, 우리 사실 이 유기농 아카데미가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런 겁니다. 탄소 중립의 가장 핵심적인 거는 농약 제초제 GMO를 사용하지 않는 거고, 그렇게 생태 전환이 됐을 때에 거기 바로 그 탄소를 또 가져다가 땅에 묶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유기농 재배 많이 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이거든요. 우리 유기농 아카데미에서는 그 부분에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기농이라는 거와 함께 우리 국민들이 생각할 건 뭐냐면 바로 종자예요. 우리가 땅을 아무리 전환을 해서 막 생태 전환을 막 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유기농을 막 사 먹었어요. 근데 아까 이 영화에서 나왔죠. 한 5군데의 기업들이 나왔습니다. 육식과 관련됐는데 그 회사들이 뭘 갖고 있냐면 바로 사료와 종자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는 거는 뭐죠? 종자가요. 예전에는 우리가 고추를 심으면 그 다음에 꽃이 피고 고추가 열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고추를 심으면 발아도 안 돼요. 발아가 되냐도 고추가 안 열려요. 왜? 종자를 안 사잖아요, 농부님들이. 그러니까 애초에 우리 인간으로 표현하면 불임인 거예요. 다시 돌려서 얘기하면 우리 국민 모두가 막 유기농 쌀 사 먹고 많은 노력을 해서 땅이 생태 전환이 됐는데 그만 종자가 없어서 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바로 국가적인 힘은 어디서 발휘된다? 종자를 안 주면 <laughs> 우리는 먹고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미래 세대에게는 지금 막 이렇게 표 들고 다니면서 이거를 넘어서 우리 현실적으로 뭘 지켜야 되냐면 바로 육식을 줄이고 과일, 채소, 곡물을 유기농으로 먹고 거기 안에 바로 토종, 종자 이걸 지키지 않으면 바로 우리 후손들은 먹을 과일, 채소, 곡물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보고 오늘 이 아카데미가 끝난 다음에 어디선가 누군가가 봤는데 토종이래. 이러면 무조건 사주는 거예요. 무조건 그걸 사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현금 영수증 안 되면 안 사 먹는 거. 근데 그런 거는 영수증 못 받더라도 사야 돼요. 왜 그럴까요? 지역에 가시면은요, 이렇게 농사 짓는 분들은 대량 생산이 아니에요. 대량 생산이 되지 않는 분들은 즉 어딘가로 납품을 못 해요.
납품을 못 하시는 분들은 무슨 일이면 소매, 우리에게 영수증을 끊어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고작 앞에서 10,000원어치, 20,000원어치 이렇게 그냥 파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영수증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영수증이 없기 때문에 잠깐 고민하다가 안 사잖아요. 근데 종자가 토종 종자고 그게 지역 기반이야 그러면 무조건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지금 우리가 농약, 제초제, 화학비료를 뿌리지 않는 것보다 영순위예요. 농약, 제초제, 화학비료를 뿌린 그 척박한 땅에서도 토종 종자는 자랍니다. 싹이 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함께 갈 때는 유기농과 토종 종자 이거를 함께 딱 묶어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에 가시면 지역에 있는 자연재배라든가 또는 유기농이라든가 친환경 이상인 거죠. 거기에 토종이라는 게 딱 붙으면 무조건 다 사주는 방향으로 생각들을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기농 콩으로 만든 두부, 또 국산 콩으로 된 두부. 그런데 어쨌든 우리나라 콩과 관련돼서는 조금 원산지가 불투명해서 좀 불안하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 같거든요. 현재 국내에서 생산되는 콩 이러면 GMO 콩은 아닙니다. 국내에서는 네, 100% GMO 콩 없습니다. 이 콩 문제는 한국의 국내산 콩은 얘가 농약을 뿌렸냐 안 뿌렸냐의 문제지 얘가 GMO냐 아니냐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명확히 얘기하면 우리 이제 한살림 그리고 두레 생협 그리고 지역 내 로컬 푸드 요런 데 가시면 다 100% 친환경 이상의 두부들이 생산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 아니어도 이제 요즘은 검색을 좀 하면 유기농 콩으로 재배를 해서 두부를 생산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졌어요. 이제 네, 그 부분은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현재 국내에서는 GMO 콩과 관련돼서 이제 수입은 하죠. 엄청 많이 우리나라가 뭐 다 아시겠지만 GMO 수입 1위잖아요. 네, 그 많은 건 누가 먹는다? 돼지가 먹고 있죠. 우리 아이들이, 돼지 아이들이 먹고 있어요. 그 아이들은 99.999999%가 사료를 먹고 있습니다. 아까 이 화면에서 뭐 아마존을 다 휩쓸어 버리고 있는데 거기에 그 아이들, 소와 돼지를 먹이기 위해서, 물론 그 아이들을 방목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도 있지만 어쨌든 먹이기 위해서 그걸 다 없애버리고 GMO 콩을 심고 그걸로 사료를 만드는데 그 사료를 대한민국이 가장 수입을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그 아이들이 먹는 게 누구냐? 돼지 아이들이 먹고 있고 우리는 그 돼지를 먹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공식적으로 GMO와 관련돼서 대략 45에서 75kg 정도를 먹고 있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죠. 육식을 하고 있으면 이 화면에서 우리 영화에서 봤잖아요.
한 번도 항생제를 먹지 않았는데 2045년이 되면 암보다 항생제 투여가 돼서 더 많은 사람이 죽을 거라고 영화 속에서 발표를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한 번도 먹지 않은 약품을 누구 때문에? 동물이나 물고기라고 하는 이런 아이들 때문에 그만 <laughs> 내 몸에 계속 축적이 되고 있는 거죠. 수은납 되는 거. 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정말 인간이 지금 이렇게 뭔가를 멈춘다면 세상은 정말 놀랍게 변할 수 있다라는 걸 반전이라고 저는 보는 거죠. 왜냐하면 안 될 것 같지만 우리 모두가 변하면 획기적으로 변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네. 특히 유기농 아카데미에 오셔서 이 영화를 보고 아, 과일, 채소, 곡물을 이제 많이 먹어야 되겠어. 아, 나 이제 그동안 육식을 줄이고 채식한다고 하면서 그래, 물살이들이라고 하는 이 물고기나 이런 것들을 좀 먹으려고 마음 먹었는데 이 영화를 보는 순간 도저히 먹을 수가 없게 됐을 거예요. 우리가 그 좋아하는 연어가 좀비로 돌아다니잖아요. 좀비 연어. 네, 정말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 부분에 농약, 제초제, 화학비료 없는 과일, 채소, 곡물을 또 한 번 내가 선택해야 되겠구나라고 마음을 먹으셨을 거예요. 그럼 이 와중에 우리가 다 친환경과 유기농을 먹으면 사실은 굉장히 좋지만 우리 여건상 그런 여러 가지들이 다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도 한번 우선순위는 한 번쯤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으세요? <laughs> 네, 우선순위. <laughs> 네, 우선순위가 뭐일 것 같으세요? 쌀? 네, 맞습니다. 우리가 식량 안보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막 할 때 이제 곡물 이야기가 빼놓지 않고 나오고 있어요. 우리 식량 안보 부분의 가장 큰 부분이 바로 쌀이에요. 콩도 그리고 앞으로 잡곡 부분도 많이 농사를 지어야 되겠지만 지금 기존에 우리가 뭔가 생태 전환, 대한민국의 땅을 바꾸기 위해서는 반드시 쌀만큼은 유기농으로 두셔야 되는 거예요. 네, 이 무농약도 안 됩니다. 유기농으로 빠르게 전환을 해서 다른 건 모르더라도 1차적으로 쌀만큼 우리가 바꾼다면 현재 대한민국에서 농사를 가장 많이 짓고 있는 건 쌀이거든요. 그러면 좀 더 빠르게 땅이라는 아이가 전환이 되겠죠. 이제 그런 부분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화는 현재 정식으로 우리 엑스포가 9월 30일부터 10월 16일 이렇게 열리는데, 제가 이 영화를 첫 번째, 두 번째 일요일 날 이 영화를 정식으로 상영을 합니다. 더 좋은 스크린과 함께 이 영화를 보고 토크를 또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이 영화를 못 보신 분들이 있으면 그때 오셔서 보시고, 또 그 엑스포인 경우에는 산업 엑스포예요. 그래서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한 또 기업들 중에 이런 유기농과 관련되어 있는 기계부터 해서 또 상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 오시고, 또 유기농으로 펼쳐지는 많은 농산물 같은 것들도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할 예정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엑스포 기간 중에 2일하고 9일은요, 우리의 식생활 멸종을 부르다 영화를 상영도 하고 기후 토크도 진행합니다. 여러분, 엑스포로 영화 관람하러 오세요.